응, 좋아.
어휴 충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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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 누른다. 어, 엄지가 막 짝짝 누르니까 되게 만족감이 확 올라간다.
하며 빙빙 돌면서 즐겁게 춤추자. You put your right hand in.
빰빰.
Put your right hand up.
오.
엄지 거는 영어 영어랑 한글이랑 같이 나왔었는데.
어려운 What? What?
여기야. 어.
으자자자자.
유다야, 저거 내가 안 쳤는데 그것도 갖고 댕겨?
아, 역시 맞네. 여기 있는 거 싹 없애야 되는구나.
예.
눈에 보이는 것들.
요 요런 것도 이런 이런 거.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아무튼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다.
아까 그 구슬 같은 거 입에 넣으면 큰일 나잖아.
큰일 나니까.
예, 구슬 같은 거.
그러니까.
다 좋은 건 정말 이렇게 선반 위에 위에 선반 설치해가지고 위에 다 올려놔.
그러니까. 오케이.
아이.
이모가 제일 좋은가 보다. 김밥 줘서.
김밥의 여운이 오래간.
깨깨깨깨. 깨깨깨깨.
또 동영상 찍어. 이모는 왜 날 사랑해요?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어, 표정 있잖아. 이 뒤통수, 횡한 뒤통수 하면.
엄지가 애 저렇게 보는데?
누구를 나를?
어, 안 본다, 이제.